Swing it, swing it.
그냥 턴 한번 쳐볼게.
이거는 follower three, four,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네.
네, 빠져. 확실하게 그냥 진짜 턴 맞아요를 확실, 확실하게 잡아주는 정도인 거지. 좀 동이야. 맞아요 정도.
그리고 더 빨리 보내주는 게 아니라 문쌤은 약간 그냥 따라와주는 정도로 조금 더 끝까지 와주는 느낌이지 먼저 팔을 넣어주거나 보내는 느낌은 아니야.
맞아요. 휙? 아니야. 그냥 같이 가자요. 한, 한 세 걸음 정도 같이 가자요.
같이 가자.
원, 투, 쓰리. 같이 산책하자 이런 느낌으로 같이 걷자 이런 느낌. 그 걸음을 같이 걸어가야 돼. 세 번 정도는. 같이 걷자 이렇게.
같이 가자.
세 번은 그래야지 같이 걷는다는 느낌이 들어. 근데 약간 어, 가, 내가 알아서 갈게, 갈게, 갈게 이런 느낌 아닌 거지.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지지? 그럼 어깨부터 아프기 시작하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one, 가슴 쪽으로 약간 얘를 가슴으로 던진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가슴이 서지려면 어디를 움직여야 돼? 어, 배를 움직여야 돼. 배를. 보세요. One, 뿌리로 가면 뿌리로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슴으로 던져주는 거야. 그러면 팔의 힘이 거의 안 들어가고 되게 부드럽게 흐름으로 body leading이라고 하죠.
팔은 따라가는 느낌이고 뿌, 뿌리는 가슴, 어깨.
팔 따라가는 느낌.
어깨에서 뿌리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약간 어 이렇게 생각하면 좀 이미지가 생, 좋을 것 같아요. 다 남자들이니까. 그냥 보세요. 약간 잽 아니라 스텝과 이 스텝과 배의 힘으로. 아니 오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펀치, 펀치 기계 같은 거 쏘다가 새로 하고 헬스 기계 이런 느낌으로.
화가 많이 났죠? 아 맞아. 그쵸. 그럼 어떻게? 배랑 하체를 같이 쓰잖아. 그런 느낌으로 one, two, three. 약간 배 힘이랑 하체로 약간 요렇게. 요, 요 힘 봐보세요. 팔로 쓰는 거 봐봐.
그 상태에서는 아마 중간에 누구가 제자리에서 매집이 되는 경우가 있다면 지금 connection이 떨어지죠. 없어지지. 그럼 그걸 리더가 따라와서 connection을 맞춰줄 거예요. 약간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follower들 여기서
밀어주고 다시. 그래서 마지막에 이 스텝 밀어줄 때 얘가 코가 같이 돌아가면서 뒤로 받아줘야 돼. 그래야지 약간 걸어줄 수 있거든.
어두워져서 우리가 센터가 생각보다 빨리 걸리기도 하고 서로 좀 크게 걸리는 구간들이 있어서 먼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 거리는 그냥 스텝은 사실 이 정도야.
정말 가까워.
근데 여기서 서로 센터를 더 쓰니까 멀어져 보이는 건데 리더분들이 역할을 그만큼 하시는 거예요.
어? 저도 하고 싶었던 말 있었는데 팔로우분들이 내 코어를 걸어주고 싶었는데 나가면서 이걸 다 주고 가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느꼈을 때, 쌤이 느꼈을 때랑 제가 느꼈을 때는 이 정도인데 둘은 둘끼리
그치. 그래서 뭐냐면 어, 둘이 이제 만나면 여기서
그 걸어서 그냥 돌아가는 이유는 connection을 나오지 않았을 때 그냥 쭉 나오면 안 돼. 잡아줘야 돼. Nice.
더 힘을 쌓아주는
그래서 one, two, three, one, two.
불러줘. 불러줘. 날 불러줘.
그치, 그치.
그치? 지금처럼 불러줘. 어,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면은 잘 걸어주는 것까지는 했는데 대부분 리더들이 다시 call하는 것까지 연결이 안 되거든. 봐봐. One, two, three.
잘 보였어? 여기까지 잘했어?
잘했어. 그 다음에 뒤로. 어, 왜 안 오지? 이런 거. 이건데 확실히 계속 밀어줘야 돼. 거기까지 있어야 돼. 슉 밀은 다음에 다시 콘 스텝을 밀어야 돼. 오는 것까지가 있어야 돼. 여기
He's granulated honey. He never asked for my money.
어우, 잘한다. 어우, 승훈이 잘하네.
All that I give him is honey that he can get anytime.
이렇게 하이파이브. 스텝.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지금 스텝만 봐. 수원이 스텝만 봐봐. 정말 앞으로 짰다 뒤로 갔다 쓰는 거 지금 보이죠? 이렇게 앞으로 써줘야 되고 connection 안 끊었죠? Nice, nice. 좋아요. 오케이.
자기의 언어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갖고.
Sugar, I call my baby my sugar. I never baby my sugar. That sugar baby of mine. He's granulated honey. He never asked for my money. All that I give him is honey that he can get anytime. I'd make a million trips to his lips if I were a bee, because he's sweeter than sugar candy to me. He's confectionery sugar. I never cheat on my sugar, 'cause I'm so sweet on my sugar. That sugar baby of mine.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계속하세요.